BTS 정국님 아포방포 아무행알? 아무행알? 지금 무슨 말이지? 우는 막둥이 달래주는 형들. 오, 시청만 해도 BTS 꿈을 꾸게 된대요, 여러분. <laughs> 우리 오늘 다 같이 BTS 꿈꾸나? <laughs> 보시죠.
여러분들도 제 생각 많이 해주시나요? 여러분들도 제 생각 많이 해주시나요? 저는 여러분들을 생각할 때 항상 소중한 생각들로 가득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제 생각을 할 때 소중한 생각들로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더 잘하겠습니다. 제가 더 잘하겠습니다. 아포방포 아무행알 아프지 말고 항상 행복한 하루하루 되세요. 사랑합니다.
아, 빨개지고 있다.
뭔 말해? 뭔 말이냐?
자, 근데 정국 씨 눈물 고였어요.
감동받아.
왜, 왜, 갑자기 왜? 갑자기 왜?
아, 근데 제일 제일 진심이 담겨 있었어요.
아, 이, 이거는 진짜 정국이
아무
<laughs>
아무
너무 형들 너무 좋아하는데?
아, 우리 정국이 어떡해.
아, 아,
아, 우리 정국.
진짜 정국아 아포방포.
아무행알이 무슨 뜻인가요, 정국 씨?
아니, 무슨 일이 있어도 행복해야 돼.
아.
아, 정국아 아포방포는 너가 누가 지은 거야?
뜻을 알려주시네.
이것도 정국인 거야?
어, 대박이다.
뭔가요?
우정 앞불 행갈입니다.
눈물을 흘리셔도 청초하네.
우리 정국이 앞으로 울지 말고 행복해야 돼. 알았지?
아, 예쁘다, 예쁘다.
행알.
야, 정국이가 오는데 순간 나도 울컥했다, 야, 갑자기.
우정 앞 행갈.
그래.
아유, 우리 정국이 귀여운 거 이쁜 거.
정국이가 여리지. 몸만 몸만 안 여리지.
아무 행알 알았지?
아무 행알. 아무 무조건 행복해야 돼. Alright, yeah.
<laughs> 뜻이 너무 좋네. 무조건 행복해야 돼. 무슨 일 있어도 행복해야 돼. 알았지? 너무 좋은 말이다. 그 뜻을 알려주셨어.